광고 없음.
광고 없음.
여인천하. 자, 쓸까 말까 살까 말까 리뷰가 또 돌아왔습니다.
어. 와!
아니, 은근히 많이 보셔.
<laughs> 댓글에 그 다음 컨텐츠를 얘기해주는.
어, 너무 감사드려요.
어.
아,
맞아, 요거 살까 말까 고민할 수도 있겠구나 싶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스팀!
다리미!
와! 그래, 맞아. 스팀 다리미. 신혼할 때 이거 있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가전 중 하나인 것 같아.
애매했어.
맞아, 애매해.
애매해.
나는 그래서 친구들한테 선물로 달라 그랬어.
아, 난 내 돈 주고 샀어.
그래, 좋은 방법이야. 나도. 그래서 오늘은 스팀 다리미 좀 리뷰도 해보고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음.
정말 저희가 찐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이니까 찐 사용 후기를 들으시면서 살지 말지 조금 더 고민해보세요.
어. 음. 자, 그러면 현재 사용하는 스팀 다리미의 브랜드.
두 개 있어요.
어, 어.
저 스팀 다리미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스탠드형 있고 하나 핸디형이 있어요.
헉.
하나는 필립스 거고 하나는 공구했던 제품이기도 하고 스탠드가 고장이 난
응?
어, 어.
거지. 그래가지고 그때 할 때 나도 하나 사가지고서 잘 요긴하게 쓰고 있죠.
음.
음.
언니는요?
저는 한경이 <laughs> 스팀 다리미.
한경이, 어, 그, 그 가격은 어떻게 돼요?
요새 쿠팡으로 되게 싸게 많잖아요.
어, 어, 어.
오만 원 안짝이었던 것 같은데?
싸게 샀네.
오.
어.
나는 그거보다 밑에 다리미처럼 생겼어요. 물 부어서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나도 물 부어.
어? 다리미처럼 하는 거. 근데 칙 하면 이제 스팀 다리미.
아, 옆으로 달린 거.
아,
예, 예, 예.
나는 밑으로 달렸어요. 아.
아, 그냥 좀 저렴한 거.
음.
엄청 거의 한 삼만 원 되나요?
얼마짜리? 어, 비싸네.
그러면?
나는 팔만 원인가?
어, 비싸네.
십만, 십이만 원인가? 아무튼 어, 필립스 거.
필립스 거.
이름값 하네.
그래, 이름값 해.
내가 고장났다고.
그거 고쳐야지.
그 에이에스 되지 않아요?
에이에스 되긴 돼요.
그러면 지금 사용하는 브랜드를 추천을 할 거다.
그냥 썼어?
쏘쏘?
썼어.
쏘쏘?
어.
어? 그래? 추천 안 합니다. <laughs>
근데 나는 스팀 다리미는 그냥 다 썼은 것 같아.
어, 나도.
아, 왜, 왜요?
코디네이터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거 아닌
어,
음,
이상은
다 똑같다.
음, 음.
다 고만고만한 것 같아.
음.
그래, 나만 안 되는 거 아니죠? 어,
어,
어.
다 안 되는 거 맞는 거지?
네.
어, 어.
내가 싸서 그런 거 아닌 거지?
어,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하다가 너무 화딱지가 나가지고.
이게 지금 다려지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하는 순간 있겠지.
맞아! 맞아, 맞아. 다른 스튜디오 가면 잘 되더라고요.
어, 비싸서 그래.
맞아. 무거운 거 막 쌀한 거.
어, 맞아. 그거는 슉 하는데 샥.
샥 펴져?
예.
이거는 하면 그냥 에용, 에용, 에용.
<laughs> 에용.
그래서 이제 애기 옷을 팔고 있으니까 그거를 찍을 때가 필요한 거예요, 스팀
그쵸? 응.
음.
다리미가.
맞네요.
근데 확실히 스탠드형은 좀 짱짱했었어요.
어.
어.
그래도 하면은 잘 다려졌었어.
내가 써봤었어.
아, 소연이 거, 소토 거, 어.
어, 소연이 거. 어, 괜찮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펴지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내가 신경,
음, 음. 어디 창피하지 않고.
아, 구김 없는 사람이다.
신경은 좀
어, 어, 어.
막 이런 거. <laughs> 비교를 해본다면 스탠드 다리미의 장점.
음.
물 양이 진짜 많아.
그 수증기 나오는 게 다르구나.
그치, 수증기 나오는 것도 다르고 물도 한번 채울 때 이만한 통에다가
응, 응, 응.
음.
어.
채우니까 이제 한 번 채울 때 오래오래 오래오래 오래 쓸 수 있지.
음.
오.
그리고 나는 팔이 안 아프다.
아, 맞아.
이 걸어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공감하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니는 거. 우리 맨날.
맞아. 팔 아팠어요. 핸디형 다리미는 장점이 뭘까요?
간편?
그죠?
저는 이번에 저 플리마켓 나갔을 때 들고 가긴 했어요.
음. 어.
음.
그거랑 우리 촬영하거나 그때도 내가 들고 갔었어.
그렇게 좀 간편한 그런 게 있구나.
여행 가거나 그럴 때 하기 편하죠.
어.
왜냐면 저는 빨래를 하고 쫙 말리는 스타일이 아니라 건조기에 넣었다가
음.
음. 늦게 빼지.
아, 늦게 빼면은, 어,
어, 늦게 빼는 스타일이니까는 다 구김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거는 항상 다려줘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필수템.
맞아요.
어, 그럼 두 가지 다 단점을 얘기해보자면, 스탠드 다리미는, 아, 맞아.
크기가 커서 보관하는 게.
좀 크구나.
음, 그 물통에 석회가 그렇게 껴요.
물때?
물때가 아니야, 석회야.
어, 진짜?
이게 물 크, 크다 보니까 오래 쓰잖아.
어,
어.
한참 냅두다 보니까는 그 왜 물속에 있는 석회가 남아있게 돼.
어.
그래서 쓰면 바로 이게 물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빼도 그게 저 안에까지 이렇게
아,
하기가 쉽으니까.
있을 수가 있어서 한번 청소할 때는 조금 번잡스럽죠.
어.
어,
음.
또 있어.
네.
옛날에 신혼 때 다리다가 삐용삐용 울렸어.
어, 어. 아,
아!
뭔지 알지?
그거 올릴 수도 있어?
올릴 수도 있, 있지.
이게 수증기가 많이 나오니까.
수증기 때문에. 맞아.
물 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핸디형, 팔이 아프다.
저려, 저려.
어, 오래 못한다. 왜냐면 빨리 돼야지 이게 팔이 안 아픈데 한 곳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팔이 아프다.
그리고 물을 자주 채워야 돼.
아, 작죠.
맞아.
저 쓰고 있는 거는 한 번 채우면은 애기 옷 두 벌에서 세 벌밖에 못 다려.
음,
아, 맞아.
성인 옷은 더 힘들지.
그치.
맞아.
난방 한번 하면 반죽하면 또, 또 해야 되는.
그치, 그치.
그럼 정말 장단점은 다 알겠고 써봤으니까.
음. 그치? 맞아.
그게 아니라 저는 진짜 스팀 다리미 살지 말지 고민이에요 하시는
음.
어.
분한테 해주고 싶은 말.
일단은 어떤 류의 옷을 많이 입느냐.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laughs> 어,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맨날 셔츠를 입는 남편이 있다. 아니면 내가 맨날 셔츠 정장을 입어야 된다. 추천하죠.
음.
음, 판다리미가 쓸 수 있잖아.
근데 그게 약간 요령이 있어야 돼.
맞아,
맞아.
<laughs> 팔 이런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했다가
그거.
왜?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된다고. 나는 심지어 그 원피스 그런 한복 같은 재질 있죠.
음. 어.
뭔지 알죠?
예, 예.
그거 원래 천 위에다 데려야 되는 거 알지?
어, 어.
맞아요.
대놓고 했어?
예. 그래서 다 탔어요.
<laughs> 녹았잖아요.
들, 들러붙어.
어떡해.
그래서 그 다음부터 갖다 버렸어.
다림질하는 사람이 진짜 있는 것처럼
맞아.
맞아.
다리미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우리 그냥 드라이 맡기세요.
<laughs> 지식 없어 나. 어?
그리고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판다리미 쓰려면 이 판대도 있어야
응. 맞아.
그렇지.
되고 공간 차지가 또 은근 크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
갈수록 우리 생활이 너무 편리해지다 보니까 진짜 다리미는 어렸을 땐 좀 다렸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그치? 옛날에
음, 맞아, 맞아.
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 때 좀 다렸던 것
맞아.
맞아, 맞아.
같은데 혼자 살고서부터는 정말 다린 적이 없어가지고
그치.
맞아, 맞아.
그 능력이 점점 퇴화가 되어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그냥 편리하게 쓰기에는
그치.
음.
판다리미보단 스팀 다리미 그래도 한 대 정도 있는 게 좋다.
맞아.
그렇지. 내가 옷을 많이 다린다, 많이 쓸 것 같다고 하면은 사는 건 추천.
음.
하지만 그런 게 아니고 캐주얼한 옷이 많다. 그러면 굳이 안 사도 되지 않나요?
근데 굳이 안 사도 집에 옷 하나씩은 정말 구김 가는 옷이 있단 말이야.
맞아.
근데 그거 그냥 구김 구김 타서 해도 안, 안
해도, 해도 구겨져.
이미지?
그래. 근데 나는 그래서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이, 삼만 원짜리 간단한 거는 사셔도 된다, 된다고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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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생각해요.
근데 간단한 이, 삼만 원짜리 사잖아? 금방 고장난다?
아, 그래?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 결혼할 때 친구들한테 사달라고 하세요.
그래, 비싸. 그래.
그래.
얼마짜리가 좋은 거야?
팔만 원 이상.
아, 근데 팔만 원 좀 비싸다.
아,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모아서 모아서.
친구들, 친구들,
어.
아, 한 두 명 정도.
친구들. 응.
그, 그래, 그래.
어, 두 명 정도.
좋아.
사만 원씩 모아서. 아, 너무 비싼가?
<laughs> 그럼 네 명 이만 원씩 모아봐.
그래, 네 명 이만 원씩 모아서.
<laughs> 따로 있고.
근데 돈 주고 맡긴 게 제일 좋아.
<laughs> 세탁소에.
정말, 그래, 그럼. 얼마나 전문가들 다 맡겨야지.
아무튼 다양한 스팀 다리미의 세계 저희 영상을 보시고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또 요 댓글에 다음에 언니들 요거 해주세요.
남겨주세요.
어, 얼른.
다음에 뭘까 이제 궁금해.
<laughs>
아니, 근데 신기하게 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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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써보거나 아니면 했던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 보니까는 우리도 아마 써봤을 거예요, 그거를.
맞아.
어.
맞아.
그러니까 꼭 댓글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